성빈이의 어, 영상을 찍었을 거예요. 끄르 끄르 끄끄끄 좋아해 좋아해 끄끄끄 아드 에스 I love you. 친구들, 선빈이에요. 오늘은 애니멀포스 더 멋지게 해줄 튜브 오토버스 놀고 있을 거예요. 튜브 오토버스 쳐볼까요? 징그럽게 생겼는데. 음, 깜짝이야. 이건 뭐야? 야하죠. 하니까 무너네요. 일단 되죠. 하체를 한다고 할 수 있다고 하는데 하체를 해볼게요. 아이, 아이, 됐다. 멋진 날개 슝, 슝, 슝. 어디까지 도는 거입니까? 킹소드를 빼고 이걸 닮은 엠너킨 튜브 오타버 분리를 해볼까요? 다시. 튜브 모드도 전진 끝! 오랜만이니까 엠너포스도 전진해볼까요? 됐다. 이걸 분리됐고요. 샤크도 라이언도 준비됐는데요. 얘들이 전부 다 찰 수 있다는데 해볼까요? 하체 다 됐는데요. 뭔가 없지 않아요? 아우, 킹소드가 없지만 킹소드는 자다가 돼요. 가지고 보니까 엠너포스 좋네요. 친구들 영상을 잘 봤다면 여러분 안녕! 누가 영상을 잘 봤다면 구독 구독 끄끄끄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이제 내 색종이 비행기 타고 한 비행기 타고 슝 슝 슝.